안녕하십니까. 이월 십팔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겼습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 삼월 구일은 성큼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 시간에는 아직까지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야권 후보들의 단일화, 윤석열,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가 오늘 아침 뉴스까지는 별 진전이 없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준석 대표가 취하고 있는 언동, 말과 행동이 이 단일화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훼방을 놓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는데, 이에 대해서 제가 경고적 충고의 말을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완전히 집권당 이재명 후보를 편드는 그런 결의를 했습니다. 집권당 후보가 내걸 윤석열 후보를 향한 현수막의 내용이 분명히 선거법 위반이 확실한데도 이게 합법이라고 판정한 것과 관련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집권 여당 후보의 선거운동기관인가 하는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준석 후보가 당대표가 됨으로써 국민의힘당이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의 자발적인 당원 입당 수가 굉장히 늘어나고 국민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저도 이 방송에 이준석 후보가 당선되기 직전 그 선거운동 과정에 여기 출연해서 그에게 소신을 밝힐 기회를 줬고, 그 방송이 끝난 다음에는 제가 많은 격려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는 후보가 되었고 일반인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그런 행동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준석은 결정적으로 십일월 오일 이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 후보로 탄생시킨 그날 이후에 그가 보인 행동은 정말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이었고 아직도 그 여진이 계속되고 있다. 두 차례 가출 행위를 했죠. 가출 행위를 한 것은 윤석열 후보가 울산까지 내려와서 그를 달래듯이 뭐 이렇게 데리고 올라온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당 지지율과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박살이 났어. 박살.
박살이 났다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 장기판에 장기를 두다 말고 그냥 쓸어버리는 것, 또는 바둑판에 바둑을 두다 말고 쓸어버리는 그런 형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박살을 내고 국민의힘당이 이게 무슨 꼴이냐 이게 선거를 앞두고, 그리고 윤석열 후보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걸, 이런 탄식이 나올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냈는데 이걸 극복하는데, 그렇죠. 초기에 이재명 후보에게 아주 지지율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비슷하게 되고 이제 박스권에서 오차 범위 안에 조금 앞서는 상태로 이렇게 회복되는데 굉장한, 시, 굉장한 시간이 걸렸고 그게 많은 사람들의 우려가 있었는데 이렇게 된 데는 그 원초적이고 일차적이고 결정적 책임이 이준석 대표 당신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지금 이 순간에 또 깨닫는가? 그걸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단일화 논의가 시작됐다. 이런 여론이 이제 움트기 시작했을 무렵부터 단일화 반대를 했어. 단일화 반대. 안철수는 그냥 사퇴하고 우리 당 윤석열 후보를 지지해야 된다. 이런 말에다가 부처님 손바닥 안에 뛰노는 손오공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런 형상화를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안철수 당신은 우리 당의 손아귀에 잡혀 있다. 이 말은 이준석의 <laughs> 손아귀에 잡혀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어제까지도 그는 단일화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아주 소극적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 단계에서 이준석 대표에게 헌법상 제일 기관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경고적 충고를 하고자 합니다. 왜? 당대표 될 때까지 지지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경고적 충고를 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단일화와 관련해서는 입을 닫아라, 입을 닫아라. 그리고 대통령 후보가 탄생하고 나면 당무에 관한 일체의 권한은 대통령 후보에게 이전되도록 당헌 당규에 규정되어 있지 않냐. 그 정신에 비추서라도 단일화에 관해서는 윤석열 후보의 보조를 맞춰주고 그를 뒤에서 응원하는 자세를 취해야 된다. 따라서 안철수 후보를 폄훼, 비하하거나 또는 단일화를 거부하는 듯한 발언은 이 순간 이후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둘째로 그대는 제일 야당의 대표로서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가 두 가지 의미가 겹쳐 있는데, 하나는 지난 오 년의 문재인 정권의 부패 무능을 심판하는 선거다.
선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항목은 앞에 정권의 심판이다. 이 심판한다는 것과 둘째로, 둘째가 첫째가 될 수 있는 요인이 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의 본색을 여실히 드러내가지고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은 여러 말 할 것 없이 김정은이가 서울로 향해 오는 이 꽃길에 디딤돌을 놓는 일을 했다. 이게 연장된다고 한다면 무서운 결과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정권 심판, 좌파 정권의 본색, 이 두 가지 점에 있어서 제 기억으로는 이준석 대표 당신이 분명히 두 눈을 부릅뜨고 안철수를 공격하는 하는 그 강도로 국민에게 얘기한 기억이 없어, 내 기억에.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 그 안철수를 조롱하고 비하하고 폄훼하고 단일화 반대한다는 그 수준의 강도를 가지고 문정권을 비판하고 적색 정권의 연장의 이 국가의 안보와 자유민주질서 체제에 얼마큼 이게 위기가 온다고 하는 것을 얘기한 일이 없어요. 삼십 대 대표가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는 이 안보에 관한 관념이 굉장히 취약한데 이들에게, 이들에게 성의를 다해가지고 이 좌파 정권의 본색을 설득해야 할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것이 이준석 당신 아니냐 이 말이야. 나이로 봐갖고 삼십 대 중후반이니까. 그런데 이런 노력은 전혀 한 일이 없어. 한 일이 없고 오로지 안철수 폄훼하고 그리고 자기가 빛나게 하는 일에 계속 방송에 나오고 있어. 단일화를 응원하는 내용이 아닌 방송에 이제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말라고. 내가 경고적 충고를 하려고 그래요. 나가지 말라고. 어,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이준석 대표가 저 이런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제가 지켜보고 여기서 더 일탈 행동을 하면 제가 이제 뛰어가, 뛰어가 볼 수밖에 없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라고 지켜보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금 정원이 아홉 명인데 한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그 여덟 명인데 여덟 명 중에 야권 추천 후, 선관위원은 한 사람이고 일곱 사람이 예를 들면 여권 어, 추천이라고 볼 수밖에 없지요. 그 위원장은 현직 대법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구도 아래니까 뭐 이런 불상사라 그럴까 이런 이 제 눈에 분명히 위법적 결정을 한 일이 어제 있었습니다. 그 이재명 후보 측, 그 여당 후보 측에서 이 내건 현수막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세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국민의힘당과 윤석열 후보를 겨냥한 현수막, 신천지 비호 세력이다. 일. 둘째로 술과 주술에 빠져 있다. 윤석열. 그다음 셋째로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 청와대가 굿당으로 변한다. 그러니까 신천지의 비호 세력, 술과 주술에 빠졌다. 청와대가 굿당으로 변한다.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이게 위법이 아니다. 현수막에 이걸 내걸어도 좋다. 이런 판정을 하였습니다. 공직선거법에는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가 하면 현수막 내용이 특정 정당, 특정 후보를 지지 또는 반대하는 내용을 담는 것은 금지한다고 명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세 가지가 다 윤석열과 국민의힘당을 겨냥한 것인데 사실무근이고 마타도어고 흑색선전에 불과한 것이며 그것은 후보를 낙선시키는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런 현수막을 작성하려고 하는데 이게 합법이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선거관리위원회는 이 년 전 사 일오 선거 때 국민의힘당이 내건 현수막 민생 파탄 투표로 답하자. 둘째로 거짓 아웃 투표가 답이다 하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걸 불허했는데 불허한 이유는 민생 파탄은 청와대와 문재인 대통령을 연상시키는 것이다. 그 다음에 거짓 아웃 이것은 여당 후보를 연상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공직선거법상 특정 후보 특정 정당을 지지 또는 반대하는 내용의 현수막은 금지한다는 조항에 따라서 이걸 불허한다고 <laughs> 얘기를 했어요. 우습지 않습니까? 국정심판, 이게 대통령을 <laughs> 겨냥한 것이다. 거짓 아웃, 여당 후보를 겨냥한 것이다. 그 겨냥한 게 맞지요? 맞지요? 그런데 이것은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에 오세훈 후보와 국민의힘당에서 내건 두 가지 현수막. 보궐선거 왜 하지요? 보궐선거 왜 하지요? 둘째로 보궐선거 비용 팔백이십사억 원은 누가 부담합니까? 요 두 가지 현수막도 금지하였습니다. 자, 이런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이 과정 전체를 책임지고 있는데 선거관리위원회가 해야 할 기본적 책무는 공정성이죠. 공정성과 중립성입니다. 그런데 그게 야당 추천 후보가 한 사람뿐이고 나머지는 대법관과 대법원장 또는 위원이 있다 하더라도 대체로 전부 법률가들이고 한데 법률적 양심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특별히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인 현직 대법관에게 묻고자 합니다.
그대가, 그대가 대법관으로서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맡았다고 한다면 법의 엄정하고 공정한 결정이 어떤 것인지 당신이 책임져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지금 드러내놓고 편파적인 이렇게 결정을 한 것에 대해서 국민 여론이 들끓고 있는데 부끄럽지 않나요? 부끄럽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역대로 전부 대법관이, 현직 대법관이 맡고 있는데 거기에 상당한 금화비가 지출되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장에 대해서 이게 상근하지 않지만은 뭐 회의 때마다 와서 회의를 주재하고 그러니까 그럼 그건 모양으로 앉아 있는 거예요. 경력 관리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 금화비 받는 재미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정신들 좀 차려요, 당신들 말이야. 우리가 지켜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